Dreams come true. 캐리.
천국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맛있는 게 진짜 많아. 손대면 다 먹는 거거든. 여기도 저기도 여기도. 그리고 원하는 것도 다 될 수 있어. 예쁜 공주님, 멋진 가수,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캐릭터까지. 그리고 인간 세상에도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까지. 아! 이 빨간 버튼은 절대 누르면 안 돼. 무시무시한 지옥으로 가는 버튼이니까. 아무튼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행복이 넘치는 이곳은 바로 천국이야. 호기심 아파트! 오늘도 평화로운 이 천국 너무 행복해. 아, 맞다. 오늘 새로운 친구들이 있지? 안녕. 어디 볼까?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다. 오늘 5명의 친구들이 왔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5명.
안녕하세요, 대천사님. 안녕하세요.
그래, 너희들 천국에 온 걸 환영한다. <laughs> 얘들아 안녕. 오늘 하루는 어떠니? 대천사님이 있어서 더 행복해요.
맞아요. 행복해요. <laughs> 대천사님, 사랑해요.
사랑해요.
그래, 이곳 천국은 항상 행복하지. <laughs> 오, 맞다. 오늘 노래 수업이 있는 날이지? 자, 노래를 배워볼 건데 그 전에 이제 목을 풀어야겠지. 따라해봐. 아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. 아, 좀 더. 다, 해봐. 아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. 그래. 이제 노래를 한번 해볼까? 얘들아, 그게 아니지. 아, 못하겠어요.
너무 어려워요, 대천사님.
오늘은 대천사님의 노래를 듣고 싶어요. 어? 나의 노래가 듣고 싶다고?
네!
그럼 한번 노래를 불러볼까? <clears throat> 자, 박수! <laughs> 오늘 노래 수업은 끝. 배운 내용 복습하기 알겠지, 얘들아? 그래. 아, 노래를 했더니 배가 고프네. 나의 천사 자판기를 이용해볼까? 아, 그래. 여기 아무것도 없지. 왜냐면 얘들아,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원하는 게 나오는 바로 그 신비한 자판기란다. 내가 지금 배가 고프니까 그래. 바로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.
저도요. 초콜릿 주세요.
저도 주세요.
저도요.
저도
많이 주세요.
어?
주세요.
나도.
그래? 너희들도 초콜릿 한 개씩 먹으렴.
우와, 감사합니다, 대천사님.
이곳 천국은 정이 넘치는 곳이야. <laughs> 그 다음엔 과일도 먹어야지.
감사합니다.
자, 이 자판기가 없었어. 어떡할 뻔했어. <laughs>
그런데 대천사님이 가장 갖고 싶은 건 뭐예요?
내가 진짜 갖고 싶은 거 들려볼까? <laughs> Oops. 내가 오늘 인간 세상에 내려가는 날이네. 아, 까먹을 뻔했다. 아, 갔다 와야겠다. 아. 어머나. 그래, 얘들아, 안녕. 그래, 천국에 놀러와. <laughs> 오늘 내가 인간 세상에서 할 일은 놀이터 점검. 우리 아이들이 노는 이 놀이터가 안전한지 한번 체크해봐야겠지? 미끄럼틀 한번 타볼까? 이거 날개가 진짜. 자, 미끄럼틀 타볼까? 그래. 딱 우리 아이들 사이즈니까 안전할 거야. 아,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아, 오, 아, <laughs> 오, 재밌는데? 아, 맞다. 저번 주에 몇 명의 아이들이 탔니? 오, 훨씬 더 많이 탔네. <laughs> 이번 주도 잘 부탁해. 그리고 너도 천국에 한번 놀러와. 응, 그래. <laughs> 아. 오늘 인간 세상에서 할 일도 끝. 자, 그럼 천국으로 돌아가 볼까?
어? 이 어디 갔어?